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가장 빠른 에잇세컨즈 신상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어, 이제 패딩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저희가 생각하는 트렌디한 패딩들을 좀 모아서 가져와 봤는데요.
패딩의 기장감과 관계없이 판매가 일어나는 그런 트렌드가 좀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남성 신상은 어떤 건가요?
이제 바깥에서도 입을 수 있지만 이제 사무실에서 편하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네, 처음으로는 패딩 셔켓 제품인데요. 이제 에잇세컨즈가 셔켓 맛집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아웃 포켓이 크게 들어가서 그 포켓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겨울에 사무실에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의 제품입니다. 단피 갈 때 입으시면 좋을 구독과 좋아요. 두 번째는 니트 아이템으로 하이넥 집업 가디건 아이템입니다. 약간 이제 핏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고, 이런 제품이 예전에 이제 뭐 폴로나 이런 쪽에서 많이 유행했던 제품인데, 이런 제품이 이제 트렌드가 다시 돌아오고 있고요. 이제 조금 추우시면 채워서 입으셔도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다음 제품은 웜업 카고 조거 팬츠인데요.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 시즌에도 얇게 나와서 에잇세컨즈에서 베스트로 파는 상품이고요. 겨울에 좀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게 안쪽에 기모 본딩을 대서 좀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단추 없이 풀 오픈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인데요. 앞면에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보온성에 중점을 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뭐 점심시간이나 약간 잠깐 밖에 나갈 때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아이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신상은 제가 직접 골라온 패딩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길이감을 잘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나일론 롱기장 다운 패딩입니다. 무릎까지 내려오는 기장감과 커다란 후드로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패딩인데요. 겨울철 캐주얼한 스타일링의 데일리 아이템으로 활용하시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는 중기장 다운 패딩입니다. 중기장이 사각 퀼팅으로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와서 데일리 아이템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후드 부분이 매우 넉넉하게 나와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laughs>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퀼팅 롱 패딩입니다. 언뜻 깔깔이처럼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지만 코듀로이와 해리 쪽에 배색을 줘서 귀여운 스타일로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도톰한 패딩들이 약간 무겁고 어깨에 무게감이 가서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렇게 가볍고 얇은 패딩을 추천드립니다. 다른 패딩 아이템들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문의해주세요.
네, 남성 신상은 존스 패딩 셔켓, 집업 가디건, 웜업 조거 카고 팬츠, 그리고 패딩 니트 가디건입니다.
이번 주 여성 신상은 롱기장 다운 패딩, 중기장 다운 패딩, 퀼팅 롱 패딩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이번 주 신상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알려드린 신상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팔 초 신상 속보였습니다.
이상 팔 초 신상 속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